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상자입니다. 중천 시즌의 토템상자 왜 안하냐고 이 주차인데 많이들 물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꽤나 인상 깊었군요. 이번에도 그래서 합니다. 참고로 토템 상자는 비틱 당해도 괜찮다 이신 분들만 신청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먹으면 다같이 축하드리면서 같이 돌자고 하는 거고요. 확률이 다르진 않습니다. 예, 확률은 똑같으니까 그냥 빔을 좀 많이 보고 싶다, 내게 아니더라도 약간 기분이라도 내고 싶다. 이 중에 또 내 거 뜨면은 도파민 더 쩔어요. <laughs> 이게 왜 그러냐면, 어! 떴다! 내 건가? 내 건가 했는데 진짜 내 거야. 그러면 도파민이 더 두 배예요. <laughs> 그래서 토템 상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점 알아주시고 지금부터 다섯 캐릭 정도를 일단 할 건데요. 가보자 가보자. 첫 번째 캐릭 들어갑니다. 가자. 과연 어떻게 뜨나요? 누구라도 그렇지, 유니크는 거의 무조건이지 않을까? 잠깐만, 유니크는 안 떠? 누가 먹었는지? 일 인 누가 빨리 레전 먹어봐요. 누가 레전 먹어봐. 뭐야! 네 명 다 레어야. <laughs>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이러면 안 되지. 오, 레전 좋아. 아, 떴다. 뭐라도. 아, 오, 이픽님 축하드립니다. 근데 이펙트가 화려하진 않네요. 저런. 떴냐? 이번에도 레전더리냐? 누구 거야? 아이고, 나는 유니크네. 축하드립니다. 아니 번쩍 뜰 때도 있네요. 근데 보는 맛이 있네. 아, 허탈함도 있네. 아 <laughs> 유니크다. 한 개 감사합니다. 달다. 오, 또 레전이야. 자주 보니까 좋다. 안 때려야지. 오! 에픽인데? 잠깐만, 누구 거냐? 아, 사픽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탄식과 축하가 동시에. <laughs> 아니, 사람 마음을 어쩔 수 없나 봅니다. <laughs> 아, 내게 아니라니. 오, 또 에픽이야. 과연 떴냐? 아, 삼픽님 축하드립니다. 나는 숭배자 입장 무료라 해야겠네. 어? 사삼이일? 이제 이픽님 드십시오. 다음 건 내 거니까. 어? 레전이야. 이거라도 놔줘. 안돼. <laughs> 축하드립니다 삼픽님. 아하, 이거 이거 축하만 하다 끝나는 첫 번째 캐릭이 아니겠지 설마. 나도 줘. 오, 레전이야. 오! 뭐야, 뭐 뜬 거야 방금 이거? 어? 일단은 아, 행운이에요? 내가 안 뜬 거 보니까 나는 아닌 것 같은데 행운이? 아, 이픽님 축하드립니다. 근데 사삼이일 됐잖아요 에픽. 그죠? 이제 난가? <laughs> 나도 줘요. 나도 줘. 오! 레전이다. 아, 아, 이제는 진짜로 안 돼. <laughs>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아직 세 판 정도 남았는데 설마 이렇게 끝날 리 없어.
그렇지, 레전이야. 으아, 드디어 하나 먹었다. 진짜로 참말로. <laughs> 나는 칠흑인데 요 세트 떴네. 아, 떠도 난리다, 그죠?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다니까. 어? 오, 레전 또 떴냐? 에픽으로 바뀌나요? 오! 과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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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나는 <laughs> 마지막으로 레전더리가 촥! 끝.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이번 파티는 삼, 사픽, 특히 사픽님이 많이 뜨셨네요. 근데 저도 만만치 않습니다. 수험판 돌았는데 그래도 레어 여섯 개, 유니크 일곱 개, 레전더리 하나. 그래도 많이 먹었는데요? 그래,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네요. <laughs> 자, 그럼 두 번째 파티 갑니다. 랜덤 상자 티비야, 니까박에 너 에픽 하나 먹자. 블레이드는 레전 하나 먹었잖아. 등급 올라가야지. 아니면 태초 주면 감사합니다. 행복 파티 해야겠지. 중천 토템 상자 첫 시작인데 태초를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한 번은 봐야죠. 첫 개신데 중천에. 오! 행운이냐 누구냐? 일단 난 아닌 듯. 아니씨. <laughs> 난 알람도 안 뜨고 아무것도 안 뜨고. 하지만 에픽이나 레전이 나에게 온다면 떴냐? 왔다! 축하드립니다. 내 건 아니었고. <laughs> 어, 누가 행운이야 또. 어, 레전까지? 누구인가? 축하드립니다. 아니, 이픽님이 이번에 잘 먹네. 일 픽은 언제 잘 먹어? 나도 좋아. 그래, 근데 파티플레이 심연 뜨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 같이 심연 들어가나? 저도 그게 궁금하긴 하네요. 궁금한 뭐다? 유튜브 각으로 영상 한번 보여주자. 같이 나락으로. <laughs> 그렇게 멘트 치시니까 너무 이상한데요? 아니 <laughs> 이봐, 같이 나락으로라니. <laughs> 어이씨, 맞는 말인데 들으니까 기분은 좀 이상하네. 레전더리 누구 거야? 에픽 누구 거야? 아이고, 누구 거야? 축하드립니다. 어허, 이제 점점 이상해진다. 어? 나도 레전 이상 줘요. <laughs> 어디 갔어? 오케이, 그래도 토템 상자 중천 시즌 일 호 토템 상자니까 다 드리자. 뭐든 가져가세요. 어서. 아, 끝났네. 이번에도 대처는 없었네요. 근데 이래도 유니크가 일곱 개, 레어가 네 개. 어, 나 수험판 돌리는데 생각보다 좀 잘 뜨는 것 같지 않습니까? 높은 등급은 안 뜨는데 물량으로 밀어붙여. <laughs> 자, 그럼 세 번째 뱀애가 간다. 아, 근데 빔 보는 맛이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로 빔 보는 맛이 너무 맛있어. 레전빔을 어쨌든 무조건 한 번은 항상 보니까 생각보다 엄청 맛있네요 이게. 떴냐? 레전더리 일단은 에픽으로 바뀌나? 아, 까비. 축하드립니다. 근데 유튜브 각 때문이기도 한데 좀 도와주라. 태초 한 번만. 이봐 녹스야, 한 번만 떠주라. 내가 아니어도 되니까 제발 뭐라도 떠봐. 일단 유니크, 아 일단 레전 떴냐? 축하드립니다. 어, 삼백님 잘 드시네. 아, 근데 생각보다 레어만 혹은 유니크까지 인 것도 많네요 엄청. 네 명의 운빨을 쓰는 건데 그죠? 그리고 베니보아 심연은 참 안 뜬다. 어? 하지만 레전은 은근히 뜨지.
근데 이번 판은 왜 에픽이 안 뜨죠? 어? 좀 이상한데요? 이번 판에 에픽은 어디 갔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에픽은 항상 떴었는데? 항상이라고 하기는 이번이 세 캐릭터지만 뭐야 이거! 우리 운빨들 왜 이래요? <laughs> 다들 운빨 왜 이래? 나부터 이 토템 상자 체면이 뭐가 돼? 에픽이다. 이거는 진짜로 내꺼다 까륵. <laughs> 토템이 뭐가 돼? <laughs> 가자 막판. 막판 에픽은 역시 감사합니다. 한방이지. 감사합니다. 아, 베니부 그래 떴잖아 한잔해. 에이 티어이 <laughs> 세 번째 캐릭의 나의 운빨은 레전 하나, 유니크 네 개, 레어 다섯 개. 아니 생각보다 근데 계속 열 개 이상 뭐 먹고 있네. 스무판 돌리는데. 네 번째 판 갑니다. 오, 첫 레전은 누굴까? 첫 에픽은 누굴까? 누구요? 오, 축하드립니다. 이픽님 저도 줘요. 나도 줘. 단단해져라. 오케이. 레전이면 충분히 단단하긴 해. 응, 이픽님 축하드립니다. 뭐야 이거? 나는 뭐 먹기가 좀 글러먹은 것 같은데 유니크나 먹고 떨어져라 이건가? <laughs> 떴냐? 오, 레전 좋아. 레전 좋아. 중천 좋아. 이픽님 뭐지 오늘? 난리 났네요. <laughs> 좋아, 한 사람이라도 행복했으면 됐다. 그것이 토템 상자니까. 같이 행복한 세계에서는 없다고요? Nope! 여기 있네. <laughs> 여긴 아 <clears throat> 축하드립니다. 축하는 축하인데 나도 한 번은 축하받아도 되지 않나요? 독식보다는 나눠먹는 맛 어때요? 맛없어요. 알겠습니다. 흑. 오, 에픽은 누구 거야? 혹시 설마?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도 삼픽님이네. 떴냐? 레전이라도 먹자. 꾸꾸꾸. 축하드립니다. 이 픽, 이 픽, 이 픽, 삼 픽, 삼 픽, 삼 픽, 사 픽, 사 픽, 사 픽 하면 일 픽을 언제 오는데? <laughs> 이런 씨, 이러려고 토템 상자 한 거 맞는데 직접 당하니까 몇 캐릭째요? <laughs> 자, 축하드립니다. 오! 두 명 레전이네? 우와. 그래, 옛날에 지혜인도 토템 상자 첫 시작했을 때 이 맛이었지. 나 빼고 세 명이 에픽 먹는 장면도 많이 나왔었는데. <laughs> 저 마지막 판이다. 제발 뭐라도 떠줘. 에라 모르겠다. 뭐라도. 안돼. <laughs> 이번에는 유니크 네 개, 레어 일곱 개. 그래도 열한 개라. 열 개 이상은 계속 뜨고 있는데 사장님 임팩트가 없다 아닙니까? 임팩트가. 예? 임팩트 있게 빡! 뭐라도 빡! 다섯 번째 갑니다. 야, 첫 번째 판부터 레어만 뜬다고? 예? 오, 레전이다. 드디어 뭐라도 떴어. 어, 축하드립니다. 떴냐?
아니, 이 파티는 조금 이상한데? 잠깐만요 선생님들. 말 후, 너무 안 뜬다. 너무 달렸나? 환기 좀 시키고. 하, 토템이 상했네. 망했다. 망했어. 태초는 안 뜨는 거 알고는 있지만 이렇게까지 뭐가 안 뜬다고? 그렇지, 안 뜨다가 뜨는 거지, 그죠? 아, 이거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안 뜨다가 누가 드시니까 하나도 안 부럽고 진짜 축하드리네. <laughs> 그래, 뭐라도 비비라도 좀 봅시다. 이번 파티는 이게 끝이야? 막판인데요? 어라? 에라 이놈들아. <laughs> 에? 그래도 이렇게 열 개는 떴네. 와, 뜨기는 뜨는구나. 중천의 토템상자 시즌 일 호 여섯 캐릭 마지막 판 갑니다. 이번 파티는 레전 에픽 많이 봅시다. 제발. 아시겠죠? 우리 부디 운이 좋기를 바라며. 왔냐? 오, 레전이야. 떴냐고. 오, 에픽이야. 에라 이각도 누구요? 축하드립니다. 이픽짜리가 좋나? 흠. <laughs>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그런 자리. 파티장을 바꿔야 되나? <laughs> 자리 바꾸고 싶은 랜상이면은 개추 추추추. 이러다가 근데 또 자리 바꾸면 이 자리 뜬다. <laughs> 환장합니다. 그죠? 오, 에픽이야. 좋아. 아, 떴다. 이건 떴어. 축하드립니다. 이픽님이 떴다고요. 하하. <laughs> 첫 토템 상자가 태초는 못 봐도 꽤나 많은 레전더리와 에픽빔 봤습니다. 나는 이것도 만족합니다. 이게 빔 보는 맛이 없는 경우도 많아서 많이 봐도 유니크 빔이거나 레전 하나 빔 이렇게 돼가지고. 자, 이번에는 왠지 레전이 뜰 것 같은 느낌. 그쵸? 봤죠? 캬. 이픽님이 epic epic legendary. 잠깐만. <laughs> 이거 이거 이픽님 그러면 태초도 한번 떠주시면 안 돼요? 태초 떠줘요. 태초 먹어줘. 나 대신. 어, 레전더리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하나는 먹자. 나도 떴냐. 이번에는 에픽이다. 이거 레전에서 에픽으로. 까비. 삼픽님이네. 축하드립니다. 근데요, 생각보다 엄청 안 뜨네. 초반이 운이 좋았던 걸까요? 너 토템 상자 해? 오케이. 야, 이봐 그만해. 하라고 진짜 이렇게 많이 한다고 이러면서 점점 안 뜨게 바뀌는 거냐? 는 운빨이구연. 독립시행이구연. 그래서 좋았어. 갑자기 알람 멘트가 까비. 축하드립니다. 알람이 뜨면서 녹스가 뜬다면 마지막 판인데 어서 뭐라도. 까비. 베니브가 떴네. 뭐라도 떴네. 자, 이렇게 해서 여섯 개의 캐릭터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돌아봤는데요. 생각보다 그래도 맛있습니다. 빔 보는 맛이 괜찮네요. <laughs> 진짜로. 이렇게 돌아서 rarity도 결정과 함께 이렇게 열 개 이상 계속 묶어가지고 괜찮은데요? spec up 한 애가 있니? 이렇게 해서 오, 유니크 하나 먹었구나. 그림자. 아싸. 그래도 토템상자 한 보람이 있네요. 딱 한 캐릭은 그래도 스펙업이 됐다면 그걸로 오케이 아닐까요? 자, 그럼 남은 피로도가 조금 있어서 한 판 가고 끝을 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주 한 번 아니면 이 주에 한 번씩을 하겠습니다. 매주 한 번은 좀 부담이라 할 수 있을지 모르겠고요. 일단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셔서 저에게 빔 좀 보여주세요. 제게 아니어도 되니까 제가 축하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파밍하는 겸사겸사 저랑 함께 토템 상자에서 많은 빔을 봅시다. 서로 축하해주면 좋잖아요. 그럼 다음 방송 때 뵙도록 하죠. 녹스야, 다음엔 얼굴 보여줄 거지? 끝!